이거는 도박장의 코인에 불과하다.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지금 현재 법정화폐를 대체할 거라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가상화폐 때문에 50조 내지 60조 원을 잃었어요. 부동산 투기는 한 10년 후에는 다시 일어날 거다. 죄송한 말씀인데 우리나라 경제정책은 성공한 사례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모든 외환위기, 8차례 외환위기가 하나의 정책 때문에 발생을 했다. 제가 미국이 부러운 이유가 하나 있어요. 중앙은행 의장, 그리고 재무부 장관은 기업의 CEO거나 아니면 금융회사 CEO 출신들을 주로 임명을 해요. 그 사람들은 현장에서 경험을 한 사람들이잖아요. 다년간. 특히 주의할 게 이런 게 있어요. 뭐냐면 주식시장이든 부동산 시장이든 붕괴 직전에는 꼭 그 급등과 급락이 반복을 해요. 다만 이제 전고점을 돌파는 못하죠. 이제 그런 일이 자꾸 벌어지는데 잠시 상승하면 아, 이게 이제 지속되겠다 이런 판단을 하고 이제 그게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그런 분들한테는 꼭 그 얘기를 해줘요. 뉴턴의 사례를 제가 얘기를 하거든요. 뉴턴은 그 물리학에서 아주 뛰어난 업적을 남겼지만 수학에도 대단한 업적을 남겼잖아요. 근데 우리가 모르는 사실이지만 뉴턴은 투자에도 귀재였어요. 이제 서해 회사 그 버블 사건이라고 있어요. 영국에서 벌어졌던 사건인데 그때 그 뉴턴이 투자를 잘해서 큰 이익을 봤어요. 근데 자기가 빠져나온 다음에 또 더 올라가니까 이게 추격 매수를 해요. 그렇다가 도산 지경에 빠지죠. 뉴턴은 이제 거의 전 재산을 잃어서 나중에는 이제 그 유명한 물리학자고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조폐국 국장으로 다른 사람들이 이제 모셔서 그걸로 생활비를 벌어 써야 되는 그 상황으로 몰려요. 뉴턴의 전철을 밟지 말라고 제가 자꾸 얘기를 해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추격 매수처럼 위험한 게 없어요. 주식 시장도 그렇고 부동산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우리 주식시장은 붕괴 과정이 끝났다고 봐야 돼요. 급매물이 다 소화됐으니까. 그러면 장기 정체에 들어가야 돼요. 한 5년 정도의 장기 정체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 장기 정체기에 있을 때 하필이면 지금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터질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높아졌다고요. 그게 터져서 국내 경제에 덮치면은 지금 현재의 아파트 가격, 다른 이제 부동산 가격도 추가로 폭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조심해야 될 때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금이나 채권이 안전자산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 보면 참 제가 답답해요. 아니, 금, 그러니까 최고의 안전자산이라는 금, 그 안전자산 아니에요. 1980년대 초에 한때 금이 800달러까지 올라가요. 근데 800달러 선에서 300달러로 떨어지는데 2년이 안 걸려요. 생각을 해봐요. 금 가격이 800달러를 넘었다가 300달러 수준까지 떨어졌으면 금 가격이 폭락한 거 아니에요. 그게 어떻게 안전자산이에요? 그럼 당시만 있었냐? 그게 아니잖아요. 2000년대에도 한때 2800달러까지 갔다가 또 2년도 안 돼서 또 500달러대까지 떨어진 사례가 있잖아요. 안전자산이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금 투자하는 사람들한테 꼭 그 얘기를 해요. 금 투자할 때는 제발 최소한도 60년 이상 금 가격 동향을 본인이 직접 그려보고 투자에 나서라는 이야기를 해요. 제가 이런 데 나오면 이제 경제 지표 딱 들이밀면서 이렇게 갑니다고 말씀드리면 설득력 있는 거 알아요. 근데 저는 경제 지표 들고 안 나와요. 왜냐하면 제가 보여주잖아요. 그럼 그건 제 거예요. 그걸 보는 사람은 아, 그렇군, 맞아, 이렇게 하고 넘어가요. 자기 것이 안 돼요. 그래서 금 투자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60년 이상의 금 가격 동향을 최소한도 연평균 가격이라도 아니면 월평균 가격이라도 그래프를 반드시 본인이 그려보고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게 자기 게 돼요. 자기 게 되면서 자기가 해놓으면 또 가치 있게 보이잖아요. 그러면 자꾸만 연구를 하게 돼요. 이때는 왜 폭락했지? 근데 왜 이렇게 단기간에 하락했지? 이런 걸 본인이 느끼게 된다고요. 그런 연후에 금 투자해도 늦지 않아요. 그것도 채권도 특히 국채도 안전자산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 안전자산에 그 투자했던 실리콘밸리 은행 망했잖아요. 안전자산이 아니잖아요. 금리가 올라가면 당연히 이 국채 가격은 떨어진단 말이에요. 가격 등락이 심해요. 그래서 채권 투자할 때도 조심해야 돼요. 그런 것들도 이렇게 경제가 불안정할 때는 최대한 수비적으로 아주 신중하게 투자하셔야 돼요. 그 말씀만 드리고 싶어요. 일단 가상화폐의 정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 가상화폐 전문가들은 그래요. 이게 분권화 화폐고 이게 장차 법정화폐를 대체해야 한다고 주장을 해요. 그리고 그렇게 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과연 가상화폐가 법정화폐를 대체할 수 있느냐는 이야기죠. 그게 절대로 불가능해요. 왜냐하면 첫째는 지금 그 재정정책이 스태그플레이션을 일으킨다는 사실이 드러난 뒤부터는 통화금융정책이 국가 경제의 안정과 성장에 가장 중요하다는 인식이 지금 경제학계 전반에 이렇게 공유되고 있어요. 통화금융정책이 경제를 안정적으로 또 성장시킬 수 있다고 믿는 이 상황인데, 가상화폐가 일반화되고 또 이게 법정화폐를 대체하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이게 분권화 화폐라고 그러잖아요. 통화금융정책 펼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상화폐가 법정화폐를 대체해서는 절대로 안 돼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뭐냐면 가상화폐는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수만 가지 가상화폐가 태어날 거 아니에요. 가상화폐가 법정화폐로 대체하면. 그러면 어떤 화폐를 기준으로 사람들이 거래를 하고 재산을 축적하고 그럴 수 있겠어요? 사회적으로 큰 혼란이 온다고요. 이런 일이 이미 1873년부터 1896년까지 미국에서 벌어졌어요. 당시에 미국의 화폐는 중앙은행이 없었기 때문에 종류가 1700종류가 그랬었어요. 극심한 혼란이 오면서 금융위기를 아주 심각하게 했어요, 당시에.
당시에는 그래도 금본위제가 일반화돼 있었고 청산소가 제 역할을 했기 때문에 화폐 종류가 그렇게 많아도 금융위기가 진행되지 않을 때는 그런 대로 유지가 될 수 있었어요. 근데 이 가상화폐는 그게 안 돼요. 일단은 가상화폐가 어떤 것인가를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통화의 기본적인 기능을 먼저 알아야 돼요. 통화의 기본적인 기능은 첫째는 거래 수단으로서의 기능이에요. 두 번째는 가치 저장 수단으로서의 기능이에요. 이거는 기본적인 기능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밖에 파생적인 기능도 있어요. 회계 단위로서의 기능, 지불 수단으로서의 기능, 또 교환 비율을 확정하는 그런 기능, 이런 등등의 기능이 있는데 가상화폐는 이 모든 기능을 할 수가 없어요. 가상화폐는 한때 6만 8천 달러까지 갔다가 2만 달러대까지 떨어져서 다시 좀 상승하고 그러잖아요. 단기간에 급등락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법정화폐를 대체해봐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지금 마트의 가격표 매일 바꿔달아야 돼요. 어쩌면 매 시간 바꿔달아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고요. 생산자들은 생산을 할 수가 없어요. 공급을 할 수가 없다고. 소비자들은 그거 어느 때에 사야 될지는 몰라요. 그래서 경제에 큰 혼란이 와요. 가상화폐는 법정화폐 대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가상화폐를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는 도박장의 코인에 불과하다. 가상화폐는 또 인출, 또 청산 뭐 등등의 이런 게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런 화폐가 법정화폐를 어떻게 대체를 해요? 가상화폐 전문가들이 먼저 그 사실을 먼저 알아야 돼요. 제발 그 사람들 경제학의 가장 기본적인 통화금융이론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라도 공부를 해야 돼요. 그래야 가상화폐가 법정화폐를 대체한다는 이야기를 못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뭐 CNDC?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그거가 뭐 지금 현재 법정화폐를 대체할 거라는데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인출, 또 거래, 또 청산, 지불수단 이런 걸로 쓸 수가 없잖아요. 즉각 즉각으로 이루어지는 화폐가 있는데 그게 어떻게 그걸 대체를 해요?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미국은 지금 슬슬 규제하려고 그래요. 헌법이, 우리나라 헌법 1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법률이 제한하지 않는 행위는 국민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 권력기관, 행정기관이나 이런 법에 의해서 권한이 주어진 이런 곳은 법이 허용한 범위 내에서만 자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민주헌법의 기본 정신이에요. 가상화폐를 규제하는 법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규제를 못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규제법을 만들려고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조금 지나가면서 이게 어떤 그 부작용을 일으키는지 또 순기능은 없는지 이걸 살펴가면서 이제 하려고 해서, 그러니까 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려면 그런 정신자세를 가져야 되는 건 틀림없어요. 그래도 지금은 조금 너무 늦었다. 좀 더 빨리 규제를 했었어야 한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그래요. 제가 이제 가상화폐에 대해서 극단적으로 지금 부정적인 말씀을 드리잖아요. 도박코인에 불과하다. 이거 집착하면 이제 파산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가 지금 가상화폐 때문에 50조 내지 60조 원을 잃었어요. 엄청난 국부를 지금 유실시켰다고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가상화폐 관련 전문가들은 진짜 이 점에 있어서만큼은 해명을 하든지 반성을 해야 돼요.
일단 지금 우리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이제 우리 건설업계 상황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지금은 시행과 시공이 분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분업이 되어 있는 거죠. 부동산 시장의 시스템 리스크를 좀 줄여보자 해서 분업이 이루어져 있는데, 사실은 시공사는 지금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니에요. 시행사가 문제인데, 이 시행사의 프로젝트 파이낸싱, 자금을 모아서 이렇게 제공했던 이제 증권사, 다른 이제 여신 전문은행 등등이 지금 문제가 심각해요. 지금 그게 언제 터질지 모른다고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맞아요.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심각한 위기라도 적절한 정책이 신속하게 펼쳐지면 그 타격을 최소화시킬 수 있다 그랬잖아요. 정부가 PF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다양하게 다각적으로 대책을 마련해 놓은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도 그런 기미들이 많이 보여요. 이제 저축은행 등등 이제 문제가 심각해질 그거를 모니터링을 지금 계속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 거기에 즉각 금융 지원을 하는 그 시스템을 갖춰놨더라고요. PF 문제로 우리나라 경제가 혹은 금융위기가 진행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진 않아요. 심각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심각하지만 정책 수단을 충분히 마련해 놓은 것 같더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부동산 전문가들이 흔히 그런 얘기를 해요. 가장 큰 문제가 인구 증가가 정체돼 있고 이제 줄어들기 때문에 부동산 수요가 줄어들 거라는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다른 나라 사례를 보면, 이제 우리나라와 비슷한 상황에 있는 그 나라들의 사례를 보면 그 얘기가 잘 안 맞아요. 우리나라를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는 한때 반지하도 월세를 주고 전세를 주고 그랬었어요. 근데 지금 반지하 사는 사람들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단독주택 사는 사람들이 또 이제 아파트로 많이 옮겼잖아요. 단독주택에 전세 주고 월세 줬던 셋방들 다 거의 다 사라졌잖아요. 일부는 있죠. 그리고 이제 빌라로 재건축하거나 이렇게 됐었는데, 사람이라는 게 그래요. 조금 열악한 조건의 주택에 살면 좀 더 좋은 조건을 하고 싶어요. 좀 더 좋은 조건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 셋방살에다가 이제 전세로 하고 싶고, 전세로 살다가 이제 내 집을 가지고 싶고, 내 집이 조금 이제 가격이 낮은 그 열악한 지역에 있으면은 더 좋은 지역으로 가고 싶고 그러잖아요. 아파트도 13평에 살던 사람들은 15평, 18평에 가서 살고 싶고, 30평에 사는 사람은 40평에 살고 싶고 그러잖아요. 더 좋은 곳에 살고 싶은 욕망이 있는 한은 부동산 투기는 반복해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물론 투기가 일어나는 건 항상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강남에서 먼저 일어나잖아요. 그 강남에 좋은 아파트, 좋은 지역의 아파트, 또 새로 지은 아파트 이런 데서 일어나잖아요. 근데 그런 데서 이제 투기가 일어나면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제 점차 확산이 되는 거죠. 부동산 투기는 또 한 10년 후에는 다시 일어날 거다, 저는 보고 있어요. 인구 감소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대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반지하 사라지고 또 단독주택의 전세 사라지고 하는 것처럼 그런 일은 벌어지겠죠. 심한 경우에는 미국처럼 우범 지역이 생길 수도 있겠죠. 이제 낙후된 그런 주택단지들은 사람들이 살기 어려우니까 거기서 이제 좋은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거기 빈집이 생기게 되면 이제 그 우범 지역화 하잖아요. 그 우범 지역이 되면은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이 이탈하죠. 그럼 또 이제 거기 또 재개발에 들어가요. 미국도 구도심 중심지, 여기는 이제 우범 지역이 돼 있고 못 사는 사람들이 살았었는데, 원도심 이제 재개발 사업 이런 걸로 해서 새로운 이제 건물이 들어서면서 또 거기가 또 번창하기도 하고 우범 지역에서 벗어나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런 지역이 또 부동산 투기가 일어나고 그래요. 그런 순환을 하는 게 부동산 시장인 것 같아요. 이 미분양은 항상 주택 시장이 패닉에서 이제 붕괴로 가는 과정에서 생겨요. 경제 변수 사이에는 그렇게 반응 민감성과 반응 속도가 다른 게 있는데 주택 시에도 그렇거든요. 반응이 민감성이 아주 낮아요. 이미 주택 시장이 패닉 상태에 갔을 때도 수요가 일어나요. 근데 이제 붕괴로 가게 되면 이제 수요가 공동화되죠. 이 공동화되게 되면은 이제 그 폭락을 하게 되는데 그런 일이 이제 자주 벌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미분양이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그 주택 그 주기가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 미분양도 그 주택 경기의 그 주기의 한 부분이에요. 붕괴로 가게 되면 미분양이 당연히 생겨요. 우리 예를 들어서 인구 증가율이 다시 옛날처럼 급증을 하더라도 미분양은 생겨요. 생기게 돼 있어요. 부동산 시장이 정체에 들어가면 부동산은 통화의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이제 부동산 경기가 호경기면 이거 팔아서 다른 용도로 쓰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통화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주택 거래가 갑자기 줄어들고 가격이 하락하고 거래 금액이 이제 줄어드는 일이 벌어지잖아요. 거래 금액이 줄어들었다는 얘기는 경제의 유동성이 그만큼 줄어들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을 하는 거죠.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을 시작하면 주택 가격이 이제 붕괴, 그러니까 급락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택이 급락하고 있는데 누가 그걸 사겠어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더 떨어지겠지 그러죠. 주택을 사기 위해서 은행 대출도 받고 그러잖아요. 근데 은행 대출 이자 지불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택 사는 걸 뒤로 자꾸 미뤄요. 그래서 정체기가 보통 한 5년에서 6년까지 길어져요. 그러다 이제 저축이 충분해지면 다시 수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이제 가격은 이제 다른 물가는 이미 많이 올라 있으니까 가격은 더 빠른 속도로 올라가게 되고, 그러면 2, 3년 더 저축해야 할 사람들이 은행 빚을 크게 내서라도 주택 수요에 가담하게 돼요. 그러면 미래 수요가 지금 현재로 이동해 왔잖아요. 2, 3년 뒤에 일어날 수요가 현재로 이동해 왔으니까 현재 수요가 합쳐져서 광기를 일으키는 거예요. 투기 광풍이 일어나는 거죠.
그게 이제 앞으로 한 5, 6년 후에 일어날 일이에요. 바로 우리가 직전에 겪었고 2018년부터 20년 사이에 투기 광풍이 불었잖아요. 미래 수요가 현재 수요와 합쳐져서 벌어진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미래 수요가 이동해 왔으니까 금방 수요가 없어진 때가 오잖아요. 이 수요 공동화라 그러는데 수요 공동화 현상이 벌어지게 되면 그러면 이제 수요가 없어졌으니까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해요. 그 하락하기 시작하면 지금 당장 살 능력 있는 사람들이 기다리는 거죠. 더 떨어질 때까지. 그럼 가격은 폭락하기 시작하고, 그렇게 되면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하면서 경제 내의 유동성을 수축을 시켜요. 이 유동성이 풍부해야 주택을 사는데 유동성까지 축소되니까 부동산 가격이 폭락하는 거죠. 그걸 지난해 우리 경제가 겪었죠. 죄송한 말씀인데 우리나라 경제정책은 성공한 사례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대표적인 사례 하나만 얘기를 해요. 우리나라는 1956년, 62년, 68년, 71년, 74년, 79년, 82년, 97년 무려 8차례 외환위기를 겪었는데 이건 명백하게 경제정책이 실패한 거다. 근데 이게 완벽하게 은폐돼 있다. 그리고 그 모든 외환위기, 8차례 외환위기가 하나의 정책 때문에 발생을 했다. 과도한 경기 부양 정책이 수입을 급증시키고 수입의 급증이 국제수지를 악화시키고 그래서 외환보유를 고갈시켜서 터진 게 외환위기다. 은폐됐기 때문에 자꾸만 같은 실패가 반복된 거예요. 97년 외환위기도 제가 그 전개 과정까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었던 것도 그런 임상 사례를 제가 연구했기 때문이에요. 같은 정책이 펼쳐지니까 같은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고 제가 주장을 했었는데, 이뿐만 아니라 우리 경제정책 실패한 사례는 무수하게 많아요. 근데 다 은폐돼 있어요. 그냥 계속 실패하는 거예요. 지금 저는 우리나라 지금 잠재성장률이 최소한도 5%는 넘는다고 생각해요. 2021년도에 우리나라 경상수지 흑자가 GDP의 4.9%였잖아요. 그러면 5% 이상 더 소비해도 문제가 안 생겨요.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지금 실질 성장률은 지금 2%대도 안 되잖아요. 경제정책 실패하지 않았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경제정책 실패를 자꾸 얘기하는데, 사실 경제정책 실패를 제가 얘기하는 게 사실 설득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들 심리에는 권위에 대해서 복종하는 게 그 경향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스탠리 밀그럼이라고 미국의 유명한 사회심리학자가 증명을 했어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아무리 뛰어난 수간호사도 초짜 의사가 부당한 처방을 내려도 그걸 따르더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일반화돼 있다는 거예요. 권위에 대해서 사람들이 그렇게 복종하는 심리가 있는데, 거기에 배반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 그 사람들을 비난하는 꼴이 돼요. 경제정책 실패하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아니야 당신 틀렸어 이렇게 얘기하는 꼴이잖아요. 그 사람들은 당장에 반발하죠. 그래서 경제정책 실패에 대해서는 제가 이 얘기를 좀처럼 잘 안 하려고 그러는데, 그래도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 권위에 대한 복종은 재앙을 불러오는 수도 있어요. 독일 민족처럼 이성적인 민족이 유태인 학살에 동참하잖아요.
권위에 대한 복종 먼저 벗어나야 경제정책이 성공할 수 있다고 보는데, 그러려면 누군가는 정부 정책이 틀렸다고 실패했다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지난해 우리나라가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한 근본 원인을 따졌어야 했어요. 근데 그걸 누구도 안 따져요. 강원도 레고랜드 사태가 터졌을 때 그 미미한 금액이 신용 파괴 원리를 작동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건설업계 전반이 유동성 위기에 빠져들고 다른 산업들도 유동성 부족에 시달리고 그런 일이 벌어졌었잖아요. 그럼 신용 파괴 원리가 작동한 거란 말이에요. 무엇이 그거를 작동시켰는지를 먼저 파악했었어야 했어요. 그건 비교적 쉽거든요. 기준금리가 우리나라보다 당시에 1.25% 높았어요. 그럼 당연히 국내 저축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가죠. 미국은 투자가 안정적이기까지 하잖아요. 미국에 저축하면은 이자도 많이 받고 또 안정적이고, 그러니까 국내 저축이 빨려갔단 말이에요. 그 유동성이 수축되는 일이 벌어지고 그 때문에 신용파괴가 작동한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당시 어떤 정책을 펼쳤어야 했는지를 금방 알 수가 있잖아요. 그때 이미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미국보다 1%가 높았어야 했어요. 그래야 국내 저축 이탈 안 한단 말이에요. 또 우리나라 환율이 최소한도 2021년 수준까지는 떨어져 줘야 돼요. 이래서는 안 됐단 말이에요. 정부는 그걸 아직도 파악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제가 그래서 답답한 상황이죠. 그러면 그 성공한 정책은 없냐? 다른 나라 사례를 보면 특히 미국. 제가 미국이 부러운 이유가 하나 있어요. 뭐냐면 미국은 이론에 집착하지 않아요. 실제로도 미국의 경제정책을 주관하는 연준 의장, 중앙은행 의장, 그리고 재무부 장관은 기업의 CEO거나 아니면 금융회사 CEO 출신들을 주로 임명을 해요. 그 사람들은 현장에서 경험을 한 사람들이잖아요. 다년간. 그래서 현장을 중시하지 이론을 중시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경제학자 출신이더라도 연방은행 총재라도 겪은 사람을 임명을 해요. 우리가 지금 전년 동기 대비 성장률에서 전기 대비 성장률로 국민 계정을 판단하는 지표를 바꾼 것도 앨런 그린스펀 덕분이에요. 기존의 경제학에는 없는 얘기인데 본인이 그 정책을 펼치면서 학계가 그걸 받아들인 거예요. 그 사람의 공격 중에 제일 큰 공격 중에 하나가 1987년도에 미국의 다우지수가 하루에 22% 이상 폭락한 일이 있었어요. 이거는 대공황을 촉발시켰다는 그 1929년 10월 24일인가요? Black Tuesday 혹은 비극적인 화요일 이렇게 불리는 그때의 그 하락률 11%보다 2배 이상 폭락률이 커요. 근데 이걸 기가 막히게 차단해내요. 그러니까 그 주가 하락이 일으킬 신용파괴 원리의 작동을 차단해내요. 그 이론에 따르면 그건 안 된단 말이에요. 현실 감각으로 차단해내요. 그리고 2000년 미국의 나스닥 시장이 붕괴되고 다우지수 지수도 폭락을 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그때는 9.11 사태도 터지고 월드컵 사태도 터지고 엔론 사태도 터지고 그러면서 연이어 충격적인 사건들이 계속 터져요. 근데 경제학자들이 그때 당시에 미국의 경기 후퇴를 과거 어느 때보다 경기 하강도 얕게 일어났고 또한 그 기간도 짧았다고 아주 높이 평가를 해요. 그때도 이론과는 상관없는 현실적인 정책들로 그걸 차단해내요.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아무리 심각한 경제 위기나 파국이 닥치더라도 적절한 정책이 신속하게 펼쳐지면 쉽게 극복할 수 있고 타격도 최소화시킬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도 지금 당시에 앨런 그린스펀의 그 탁월한 경제정책, 이걸 봤기 때문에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2008년도에도 미국의 경제정책이 사실은 적절하고 신속하지 못해서 금융위기 차단을 못해요. 2008년 3월 11일 베어스턴스에서 뱅크런 사태가 터졌을 때 그때 즉각적으로 적절한 정책이 펼쳐졌어야 했는데 좀 소극적인 수비적인 정책을 펼쳐요. 미국 연준이 300억 달러를 JP 모건에 지원하면서 인수를 시켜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됐었어요. 직접 베어스턴스에 투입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벌어질 일들을 차단할 수 있었어요. 근데 베어스턴스의 뱅크런이 발생한 뒤에 베어스턴스 자산이 동결됐잖아요. 상당 기간 동안. 그러면 유동성이 그만큼 경제에서 이탈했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그 뒤에 인디맥 은행 등 이제 중소은행들이 이제 줄지어 파산하다가 9월 14일 날 리먼 브라더스, 미국 4대 투자은행이에요. 굉장히 대형은행인데 이게 붕괴되면서 그 다음으로 워싱턴 무추얼, 또 와코비아 이런 대형은행들이 연이어 파산을 해요. 그리고 AIG는 유동성 위기에 빠지면서 결국은 국유화 될 수밖에 없었고, 메릴린치는 시티은행에, 모건 스탠리는 JP 모건에 인수당하는 그런 일들이 연이어 벌어지면서 금융이 아주 심각하게 진행을 했는데, 그 진행되는 것은 못 막았는데 터진 다음에 또 적절한 정책이 펼쳐지면서 그걸 쉽게 벗어나요. 말씀드렸듯이 본원 통화를 2배를 늘리고 기준금리를 대폭 낮춰가면서 타개해 나가는데, 그때 이제 국제 공조체제가 구축돼서 다른 나라도 비슷한 정책을 펼치면서 그걸 벗어날 수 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에요. 국제 공조체제가 무너져 있고 지금 미국이 물가 불안을 잡기 위해서 고금리 정책을 펼치고 있다고 그러기 때문에 본원 통화를 증가시킬 수도 없고 계속해서 낮춰갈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진행 중인 세계적인 신용 파괴 작동을 차단하기가 어렵겠다, 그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어요.
시간에서 보시면 거짓말같이 부동산의 세계가 보입니다. 계획을 잡아라. 왜? 정권이 바뀌고 정치인들이 바뀌어도 장난 못 치게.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알려면 퇴근하시다가 한번 쭉 보시면 나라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국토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게 보입니다, 여러분.